얘가 뭐지?
삼각형.
삼각형. 꼭지각이래. 꼭지각의 정의가 뭐라고?
길이가 같은 두
두 변의 길이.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. 근데 둘이서 만났어, 안 만났어? 만났지. 두 변의 길이가 같은데 만났어. 이게 바로 뭐야?
꼭지점.
꼭지각이라 그래.
각이네.
그 이 점을 뭐라고 불러? 꼭지점이야. 그러면 같다는 표시는 수학에서 이렇게 땅땅이야. 땅땅이면 같은 거야. 그럼 여기가 48도야. 그럼 꼭지각이 몇 도야? 48도야. 그럼 두 변의 길이가 같아. 여기가 66도야. 그럼 맞은편도 몇 도가 될까? 왜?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돈 이렇게 표시해. 여기는 8. 이해돼? 그러면 또 그림을 하나 그립시다. 삼각형인데 요렇게 그렸어. 그러는데 여기가 8cm래. 근데 이등변 삼각형이래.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가 뭐야? 이등변이 뭐라고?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 이등변이야.
같은 삼각형.
그럼 여기가 5면은 다른 한쪽도 뭐가 되겠어?
5.
5가 되는 거야.